대박. 이거 재밌네 이거 막상 해보니까. 이런 걸 뭐하러 해 해놓고 막상 하면 되게 재밌어요. 반짝반짝 이쁘지? 오! 자, 여러분들 안녕. <laughs> 오늘은 탕후루를 만들어 볼 거야. 이거는 사 먹는 거 아닌가? 집에서 만들어 먹는 사람도 있나? 사실 나도 궁금하긴 해. 근데 탕후루 자체를 일반적인 거 말고 특이한 것도 한번 만들어 볼 텐데 <laughs> 진짜 이거 난감하다. 알지? 단 거 별로 안 좋아하는 거. 이게 보니까 제일 어려운 과정이 이 설탕 만드는 과정인 것 같더라고. 2대1로. 내가 또 의외로 뭐든지 한 번도 안 해봤지만 막상 또 만들면 물, 중불. 이제 가만, 저으면 안 돼. 가만히 내비둬. 거품이 걸쭉하게 날 때까지 기다려. 자, 그러면 나는 그동안에 꽂아야지. 기본적으로 제일 많이 먹는 게 이게 토마토인데, 토마토를 꽂아놓고, 청포도! 이거 맛있을 것 같아.
샤인머스켓.
샤인머스켓이라고 하지? 바나나? 뭐야? 뭐 갖고 왔니 너?
생선이요.
에?
고등어, 참치.
중국에서는 해먹더라고요.
아, 이거를? 와, 비린내! <laughs> 오, 이건 되게 특이할 것 같은데? 아, 이게 잘 안 꼽아지네. 살이 연해서. 아, 이거? 아, 진짜. 끓고 있어. 빨리빨리 서둘러야 돼. 탕후루가 생각보다, 왜냐면 이게 탕후루가 어려워, 생각보다. 손이 빨라야 되네. 마시멜로. 와, 이거는 극강의 단맛이겠다. 제일 마지막에 먹어야 될 것 같아. 두리안! 최고다, 최고. 이거는 내가 원해서 갖고 온 건데, 어우씨, 이게 근데 몰라가지고. <laughs> 아, 오히려 이런 새콤한 게 맛있을 것 같지 않니? 그런 의미에서 이거는 두 개 하자. 아니, 과일에서 비린내 나는 거 아니야? 아, 혼자 되게 바쁘네. 걸쭉해지기 시작하면 중에서 강. 근데 요새 우리나라에 이게 굉장히 많이 해먹나 보지?
초등학생들이 엄청 좋아하더라고요.
친구들, 오늘은 탕후루! 그러나 엄마 없을 때 집에서 횡재해 드시면 안 돼요. 약간 캐리 언니 같지 않니? 오늘은 탕후루 만드는 날. 이거 언제까지 끓여야 되는 거지 근데? 이게 내가 보기에는 잘못하면 안 굳어. 이 농도가 되게 중요해. 황금색으로 살짝 변하는 것 같은데? 안 굳었어. 한번 해볼까? 안 되면 말고.
네.
명절에 이런 거 많이 들어왔으니까 버리지 말고 하나 정도 놔둔 다음에 요거를 이용해서 한번. 대박.
오.
기다려봐. 나 이거 잘하면 장사할 거야. 설탕을 좀 시럽물을 털어줘야 돼. 그 좀 끈적하게 지금 거품 올라오지? 감독님 봐봐. 느낌 있지? 끈적끈적한 느낌 보이지? 그래요?
탕후루 어렵지 않네. 이거 재밌네 이거 막상 해보니까. 이런 걸 뭐하러 해 해놓고 막상 하면 되게 재밌어요. 반짝반짝 이쁘지? <laughs> 이제 요령이 생겨가지고 시럽이 요런 새콤한 게 맛있을 것 같아. 이게 거품만, 위에 거품만 살짝 묻히면 좀 얇게 되는데 내가 요령이 없으니까 지금 약간 두껍게 되고 있어. 두리안. 돌아가질 않는데? 두리안이 문제네. 아, 이거 어떡해? 두리안은 이게 아유, 여보세요. 이건 아유, 이건 어떡하니? 탕후루 두리안을 안 만든 이유가 있네. 이건 이렇게 놔둘게. 탄다, 탄다. 약간 황금색으로 변해도 된다고 그랬는데 지금 너무 갈색인데? 이게 갈라지잖아. 갈라지지 않게 통으로 돼 있으면, 그렇다면 가시 있는 부분이 조금 더 셀 것 같아. 단단해 보여. 뼈가 있으니까. 이것도 뼈 있는 부분으로 다시 할게. 저러봐. 지금 굉장히 난 진지해. 탕후루의 진심이야. 그래서 만약에 이게 맛있다 그러면 거리에 나가서 한번, 아니 이런 얘기, 퇴퇴퇴퇴 고등어. 중국 하얼빈에 생선 탕후루가 있다는 거. 내가 왜 이 나이 돼갖고 음식 갖고 장난을 치겠어. 그다음에 마늘. 마늘은 듬뿍 묻혀줄 거야. 뭐지? 이 맛있을 것 같은 이 느낌은? 양파. 남도 안 해보는 거 먹어보자고. 어! 어! 아! 이것 재료 붙이는 거지. 메론은 엄청 빨리 꺼내야 돼. <laughs> 탕후루야. <laughs> 먹어도 봐? 내가?
네, 가장 맛있고.
아, 그래. 그렇게 좋아하지 않지만 메로나를 탕후루를 해서 먹는다고 하니까 하긴 했다만 그냥도 단데 이거를 왜 탕후루를 해서 먹는지 이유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녹으니까 이거부터 먼저 먹어볼게. 그냥 메로나가 더 <laughs> 달아졌어. 아, 이거 왜 이걸 이렇게 해 먹어? 아우, 메로나 탕후루 불합격. 자, 그럼 가장 제일 많이 먹는 토마토 샤인머스캣. 이게 무슨 탕후루야. 아, 그냥 토마토 설탕 재 먹으면 될 걸 이렇게 끓여가지고 이렇게 꼬치에 꽂아서 기대했던 탕후루 맛이 아니네. 샤인머스캣 이거 맛있을 것 같아. 아, 달어. 그냥 샤인머스캣을 먹어. <laughs> 맛있을 줄 알았는데 너무 별로야. 마늘은 어떨까?
어우, 맛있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너무 마늘이 매운 마늘이야. 또 심지어 이게 단 게 있어서 덜 매울 줄 알았는데 마늘하고 설탕하고 정말 어울리지 않아. 전혀 섞이지 않고 각자 놀아. 두리안 먹어볼까? 두리안은 <laughs> 망쳤지만 내가 좋아하는 거기 때문에. <laughs> 야, 이거 너무 더러워 보이지만 와, 내가 좋아하는 두리안을 이렇게 망가뜨려 놓을 이유는 없었을 것 같아. 이건 탕후루를 정말 안 어울려. 두리안을 탕후루를 안 한 이유가 있는 것 같아. 어울리질 않아. 아, 별로고. 양파 맛있을 것 같아. 나 오늘 집에 못 들어가는 거 아니? 두리안에 마늘에 <laughs> 양파에. 오! 맛있어! 양파 맵지 않고 되게 싱싱하고 맛있는 건 달잖아. 그게 배가 돼서 생각보다 괜찮아. 양파탕후루 괜찮네. 오, 자, 모처럼 성공. 근데 나는 왜 이 과일을 그냥 먹어도 맛있는 과일을 왜 이걸 왜 묻히는 거니 도대체 니들. 이거 맛있네. <laughs> 어금니에 설탕이 켜켜이 쌓이고 있어. 입이 안 다물어져. 사과 맛있다. 사과가 맛있네. 그리고 많은 분들이 생선을 궁금해하시지 않을까? 고등어. 아, 목에 칼이 들어와도 다시는 안 먹을래요. <laughs> 탕후루 식혀야 되잖아. 근데 생선이 식으니까 너무 비려. 비린 맛이 확 올라오는데 나는 사실 이게 설탕을 묻으면 약간 생선 조림처럼 좀 달달해서 그 맛이 날 줄 알았는데 그게 있네. 따뜻해야 맛있는 건데 그게 좀 아쉽다.
고등어가 좀 더 비려서 참치도 한번.
그거네. 고등어는 별론데 삼치 맛있어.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달달한 맛에 간장하고 그 생선 조림, 이거 생선을 약간 좀 짭짤하게 해서 탕후루 해 먹으면 맛있겠다. 바나나? 과일은 너무 단 과일 먹은 기분. 과일이 단데 굳이 설탕을 묻힐 필요가 없는데, 보통 이제 탕후루 팔면 토마토나 딸기 같은 걸 많이 한 이유가 덜 달고 산미가 있어야 되잖아. 그래서 해먹나 보네. 아우, 달아. 안 맞아. 어우, 입이 엉망진창이야 지금.
자, 여러분, 오늘은 탕후루를 이렇게 직접 만들어서 이것저것 해서 먹어봤는데, 그래요. 탕후루 사서 먹읍시다. 굳이 집에서 이런 짓 하지 말고, 어린 여러분, 탕후루는 밖에서 엄마한테 사달라 그러세요. <laughs> 끝!
와우.
느끼해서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. 다시는 안 먹을 거야, 탕후루.
그럼 다음에 길거리에서 그거 해주신다는 거 아까 하셨잖아요.
누가? 내가 언제?
편집에 넣었어요, 이미.
아니요,